최근 부산 시립미술관장을 상대로 불거진 갑질 논란에 대해 당사자가 전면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기념품점의 지시에 본인의 소장품을 전시하도록 한 것, 이 행위가 계약 조건상 전혀 하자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 김 관장의 이런 행위는 법에 따른 절차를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지난달 구일 부산 시립미술관, 김선희 부산 시립미술관장이 기념품점 대표 A씨에게 일부 상품을 치우라고 지시합니다. 미술관 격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내일 치울 것 같으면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들어오라. 안 치울 것 같으면 다음 주 월요일에 벽 확 쳐버리라. 둘 중에 하나만.
빈 공간에는 결국 김 관장 개인 소장 판화와 지인의 고가 소장품이 놓였습니다. A씨는 김 관장의 지시 과정에서 지역 작가 비하 발언 등 인격적 모욕을 느꼈다고 주장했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김 관장은 기자회견을 열고 갑질이 아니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부산시립미술관과 지역미술을 위해 소신껏 일했고 이번 사태가 매끄럽지 못한 소통 방식에 있었음을 반성하고.
국제 전시회를 앞두고 A씨와 맺은 계약안에 따라 이뤄진 정당한 지시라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법적 절차를 명확히 지키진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관장의 지시는 A씨의 핵심 권리인 수익권을 제한하는 행위인데 행정절차법에는 이 같은 행정처분 시 반드시 공문을 통해 기록을 남기도록 했습니다. 직권 남용을 막기 위해 절차를 까다롭게 해놓은 것입니다.
당연히 그 공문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했으면 협조를 구해야지 우리가 뭐 일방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김 관장 부임 전까지 미술관 측은 A씨에게 공문으로 지시사항을 보내왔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정확히 직인이 찍힌 공문 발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그런 그런 요구를 해야죠.
공인으로서 김 관장 본인과 지인의 소장품을 기념품점에 갖다 놓은 이유 역시 조사가 필요한 가운데 A씨는 업무 방해와 폭언 등의 혐의로 김 관장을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